오늘 요한은 그가 묵상하는 가운데 새 계명이 옛 계명과 다른 두 가지 이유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이유는 여러분이 다시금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다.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서로를 사랑하는 이 새 계명이 먼저는 그에게 참되다라는 말은 여기서 말하는 그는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말이 무엇입니까? 구약의 옛계명은 어느 누구도 지키지 못했지만 이 서로 사랑이라는 계명을 완벽하게 지킨 삶의 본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 예수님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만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라 너희도 이 사랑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유는 두 번째 이유를 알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 부활의 승리, 믿는 모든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중요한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이미 그 영혼들 안에는 참 빛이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특징이다. 예수의 십자가의 승리를 믿는 그 순간부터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영혼들 안에 자연적으로 머물고 있다. 로마서 8장에 의하면 우리의 영을 향해 결정적인 순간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았다라고 날마다 선포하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들의 마음에 기록한 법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구약의 옛계명은요 실패입니다. 왜 실패냐? 돌판에 기록했더니 머리로만 지식으로 남지 이것을 완벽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론입니다. 그러니 예수의 십자가 죽음 승천 이후에 성령이 이 땅에 올 때 그 성령을 더 이상 돌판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마음판에 새기겠다. 더 이상 석비의 역사가 아니라 마음에 있는 신비의 역사인 성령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겠다. 왜냐? 이 옛 계명, 새 계명을 이제는 우리가 말뿐이 아닌, 착각이 아닌 삶으로 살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요한이 8절에 두 가지 이유를 가르치기 전에 먼저 뭘 할게요? 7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들을 향해 사랑하는 자들아. 바로 이것입니다. 너무 가르치고 싶은데 가르침이 중요하지 않고 사랑을 먼저 말하라. 여러분, 어떠한 공동체도요, 누군가는 이 사도 요한의 역할을 감당해 줘야 됩니다. 그것이 어떠한 교회든 어떠한 가정이든 여러분이 어느 공동체에 속해 있든지 누군가는 이 사도 요한의 역할을 감당해 줘야 됩니다. 결렬된 곳을 향해 여전히 방황하고 헤매이고 지쳐있는 영혼들을 향해 누군가는 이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믿어요. 이 요한일서를 보니까 그 사람이 한 사람만 있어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표대를 향해 함께 싸울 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헌신하고 드리며 나아갈 한 사람의 주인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그 사도 요한과 같은 주인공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